여성 비칠셀 강지형 집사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먼저 많이 부족한 저에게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고 간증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어린 시절 온 동네가 조상신과 심지어 신당을 차린 집이 한 집 건너 한 집이라 해도 가언이 아닌 온 마을이 불교와 무속, 무속신앙이 전부였던 아주 어린 시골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그 속에는 우리 어머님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일이 안 풀리거나 몸이 아프면 굿을 하는 광경은 그리 낯설지 않게 많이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십 리길을 벗어나 면 단위에 하나 있을 정도로 교회가 없었습니다. 우연히 중학교 때 국군 장병 아저씨로부터 크리스마스 위문 편지 답례로 귀한 성경책을 선물 받았고, 처음으로 성경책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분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소년기에 친한 사람들로부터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는 일을 겪게 되어 그 일로 인해 사람을 믿거나 신뢰할 수 없게 되면서 저는 아마도 저의 마음속에는 늘 하나님을 더 찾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직속 상관의 권유로 처음으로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돌아가시고 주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너무나 벅찬 감사와 은혜의 눈물이 넘쳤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에 위기가 왔습니다. 친정 오빠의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사망하게 되고 교회에서 아이가 크게 다쳐 수술하게 되었을 때 내가 불교 집안에서 교회를 나가게 되어 이런 일이 생겨나는 게 아닌가 하고 신앙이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내 마음속에는 세상의 잣대로 나의 인성과 능력으로 잘 되어 갈 때에는 교만함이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보다는 주위 사람들의 시선과 의식을 더 신경 썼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와 삶이 아니라 내 주위 사람들의 시선에 좌지우지하여 보여주는 삶이었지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자 정말 모든 것, 명예도 건강도 물질도 저의 것이 아닌 것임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아닌 세상 이목에 집중한, 집중한 나를 몰랐던 나는 참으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나를 버리셨구나 하는 원망이 컸습니다. 특히 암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선고를 받게 되었고 사 년이 지나 완치 판정 두 달을 남겨놓고 암이 전이 되어 삼 년 전 두 번째 암 수술을 하였습니다. 여덟 시간의 긴 시간에 걸쳐 세계과의 전담 의사 선생님께서 수술 후 저를 보시고는 아, 이 환자 살아날 수 있을까 하고 걱정했다는 선생님의 후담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뜨거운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모든 걸 잃고 난 후 새 삶을 주신 주님의 큰 사랑을 알게 된 순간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게 되었습니다. 역대상 사 장 십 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들으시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큰 환난 속에 제가 깨달은 것은 나의 죄를 대속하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알게 되었고 그 순간 원망의 마음에서 진정 감사의 기도로 변했습니다. 심지어 친정 어머님과 아버님 모두 전도하여 주님을 영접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되돌아보면 하나님은 나를 늘 사랑하셨고 저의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접하고도 교회를 나가지 않는 남편 김인찬 성도를 부르짖어 뜨거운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워낙 강인한 성격인지라 모든 일을 본인의 능력으로 뜻을 이루려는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회개하며 교만함을 내려놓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주님만 믿고 바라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같이 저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주일 성수예배 드림에 사모함이 넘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위에 좋은 사람들, 특히 돕는 사람들을 예비하시고 만남의 축복까지 부어주셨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자녀들과 함께 가정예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지금의 기도 제목입니다. 얼마 전 믿음의 동역자이자 저의 직장 대표께서 세계복음 선교 사업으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사업장으로 나아갈 것을 선포하고 계획하면서 저에게 동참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저의 부족한 점과 나이와 건강을 염려했으나 주님만 의지하고 아멘으로 받아들여 함께 동참하였으며 그곳에, 그곳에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받고 주의 도우심으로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남편의 이해와 배려로 장거리 출장도 힘든 줄 모르고 다니며 저에게 맡긴 사명을 감당하고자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열매로 결실을 맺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항상 승리할 것을 저는 믿습니다. 모든 상황을 계획하시고 예비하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랑과 축복을 이 땅에 흘려 보낼 것을 결단합니다. 주를 알지 못하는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영혼 구원의 사역이 이 땅에 나를 다시 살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명에 순종하며 저는 주님 주신 사역을 게을리하지 않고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갈 것입니다. 주님을 사모하고 있을 때 저의 발걸음을 산돌교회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임마누엘로 함께 해주신 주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